하나님이 권세를 주셨어도 expertise, 전문성이 없으면 무시받아요. 그렇죠? 권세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그걸 주셨는데도 우리가 그걸 가졌다라는 것도 몰라. 그리고 어떻게 사용할 줄도 몰라. 그냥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렇게만 해도 open sesame 열려라 참깨 하면 열리는 것처럼 그 패스워드 자체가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조차 믿지 않고 우리는 그냥 안 써. 받은 엑스칼리버 안 써. 그냥 악수하고 살아. 타협하고 사탄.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내가 너에게 줬어 그거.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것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될 거야. 내 일을 계속하게 될 거야. 그 일을 위해서 내가 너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할 거야. 그 일을 위해서 내가 너를 먼저 자유케 했어. 자유케 하는 일을 해라. 능력이 너와 함께하리라. 겁낼 것 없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도합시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몰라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어요. 자기 힘으로 살라니 얼마나 힘들어요. 두려운 것도 많고 해도 안 되는 상황, 감당이 되지 않는 상황에 맞닥뜨리면 절망해요. 다 포기해요. 그리고 그냥 망가져버리는 거예요. 잘 가던 일도 신중하게 가던 것도 흐트러져 버려요. 흑암에 사는 그들, 한 영혼이 저 바다 건너에서 그렇게 비참한 삶을 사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기에 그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그 바다를 건너셨어요. 그 폭풍을 그 귀신이 일으켰는 것, 일으켰던 것 같아. 예수님 못 오게 하려고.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할 때 저항이 있어요, 반드시. 그리고 쉽게 놔주지 않아요. 예수님에게까지 발악을 하는 영적인 악령들하고의 싸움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해요. 그런데 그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예수님은 가셨고, 돼지 이천 마리쯤이야? 세계 경제쯤이야?
그 모든 세상 사람들이 즐기는 것쯤이야 다 걷어내실 수도 있어요. 그 한 영혼 살리려면. 이집트가 쑥대밭이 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거기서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거기 떠나기 싫었을 거예요. 근데 쑥대밭이 됐기 때문에 미련 없이 나올 수 있었어요. 롯을 건져내실 때도 소돔과 고모라를 완전히 잿더미 되게 하셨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붙잡고 있는 그것, 하나님이 얼마든지 다 태워버리실 거예요. 만약 우리가 그거 안 놓는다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는 그 어떤 것도 아끼지 않으시고 다 치우시는 거예요. 주님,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또 주님, 주님 앞에 무릎 꿇게, 순종하게, 기쁘게 믿음으로 가야 될 길 가게 하옵소서. 증인되어 나를 자유케 하신 주님, 나를 살리신 주님, 놀라운 사랑을 증거하게, 놀라운 긍휼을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기도합시다.